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참사랑이다. 아내 사랑이 지극한 유재석은 동료들과 식당에서 식사를 할 때 종종 아내 나경은에게 전화를 걸어 경은아, 맛있는데 사갈까? 라고 말한다고. 그런 유재석에 이어 스윗한 남편이 또 등장했다. 배우 최원영이다. 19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떡볶이집 그 오빠에 최원영이 출연해 연기와 인생, 결혼 생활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다. 이 프로그램은 토크를 한 뒤 MC들이 직접 만든 떡볶이 등 분식을 나눠 먹는데, 이야기가 끝날 때쯤 최원영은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들었다. 다름 아닌 밀폐용기. 최원영은 떡볶이를 좀 담아가려고요. 혹시 좀 담아주실 수 있으면. 이라며 용기를 내밀었고, MC 지석진과 이이경은 대박 처음이야 라며 기뻐했다. 두 딸을 키우는 최원영이기에 MC들은 자녀들을 위한 선물이라고 짐작했지만 주인공은 따로 있었다. 최원영의 아내이자 배우인 심이영. 최원영은 와이프가 떡볶이를 너무 좋아해요. 지금도 본인 고등학교 때 학교 앞에서 먹던 떡볶이를 엄청 사와요. 밥 대신 먹는데 냉면 그릇에 가득 채워서 먹어요라고 말했다. 최원영과 심이영은 지난 2014년 결혼했는데 드라마 백년의 유산에 함께 출연하며 인연을 맺었다. 아내의 떡볶이를 든든하게 챙긴 최원영은 육아로 힘든 아내의 마음을 이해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최근 아내와 첫째 딸이 코로나19로 격리하면서 최원영 홀로 둘째 딸을 돌보게 됐는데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최원영은 우리가 아내들이 육아하는 걸 공감하고 이해하려고 하지만 그걸로는 게임이 안 되는 거다. 끝나지 않는 육아를 일주일, 2주일, 3주일 계속한다는 건 사람이 멍해질 수도 있고 우울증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았다라고 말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떡볶이집 그 오빠 떡볶이를 인증한 아내 심이영의 인증샷도 공개됐다. 떡볶이를 앞에 두고 해맑게 웃는 심이영에게서 사랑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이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해야.